안녕하세요. 캐나다 lpn 이야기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제가 어, 일 학기 마지막 글인 줄 알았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또 일 학기 글이 또 있네요. 보니까. 음, 그리고 L, 그 lpn 이야기를 찍으면서 아, 지금 많이 찍은 것 같은데 아직도 일 학기가 안 끝났어요. 아, 사실은 이거를 찍으려고 유튜브에 좀 기록을 남겨보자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아직도 일 학, 일 학기가 끝나질 않았고 아직도 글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글 진짜 많이 썼구나. 어쨌든 오늘은 좀, 어, 좀 빨리빨리 찍어보려고 지금 다시 켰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일 학기 마지막, 어, 예, 쓴 글이고요. 어, 뭔가 제목이 좀 거창하게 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좀 거창한 것 같아요. 쓸데없이 기록을 좀, 뭐 쓸데없는 기록을 남긴 부분도 있긴 하고요. 어쨌든, 어, 그 당시에 글을, 어, 제가 아는 아주 그런 사람이 거의 안 쓰는 어떤, 어, 블로그에다 썼는데 너무 안, 너무 안 보는 거예요. 이왕 그래도 열심히 쓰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다음 블로그에다 옮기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는 많은 분들이 좀 보주-, 봐주시고 이메일도 많이 받고 뭐 그런 얘기를 좀 썼어요. 어쨌든 제가 학교 다니면서 힘들었던 부분은 늘 이제 과락, 아, 페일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실제로 많이 페일들을 하니까 백인들도 많이 페일을 하니까요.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백인들도 그렇고 공부를 뭐 학창 시절에 아주 열심히 정말 잘하는 백인들은 아니에요. 어쨌든 그 이에스엘 같은 경우는 뭐 대학교 대부분 나오고 뭐 좋은 대학교 나온 사람도 꽤 있고요. 하지만 이제 영어다, 영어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여러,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긴 했었어요. 어쨌든 일 학기가 끝나고 이 학기가 시작이 되면서 일주일 동안 쉽니다. 아, 뭐 길게 쉬진 않고요. 방학 없이 그냥 계속, 어, 스트레이트로 그냥 프로그램 진행이 돼서 일단 장점은 빨리 끝나서 좋아요. 그리고 이에스엘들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빨리 끝, 과정을 끝내고 빨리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좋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좀 나이가 좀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학이 없어서 많이 힘들어하고 그래서 그냥 중간에 브레이크 걸고 뭐 육 개월 정도 한국에서 뭐 놀다 오거나 아니면 몇 달 놀다가 쉬고 오는 사람들도 몇 분 있었어요. 그러면 자기가, 어, 여건에 따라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학기가 시작될 생각을 하니까 그때부터 가슴이 좀 답답하다고 써있네요. 보니까. 네, 첫 번째는 일 학기를 끝나면 제가 제일 그때 힘들었던 거는 어떤 생소함이에요. 생소함. 음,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잠도 못 자고 뭐 밥도 못 먹고 밥을 못 먹은 적은 없는데 어, 이런 적이 있나 봐요. 어, 생-, 뭐 늘 살이 찌고 있기 때문에 그렇진 않았던 것 같고요. 눈도 침침해지고 이거는 뭐 정말 대부분의 사람들 뭐 인종을 떠나서 똑같이 이제 호소하는 거예요. 아, 정말 눈이 안 보인다고 요즘에는 늘 그런 얘기를 하면서 수업을 들었고요. 특히나 다른, 제일 다른 거는 음, 이에스엘 때하고는 수준이 정말 다른 영어를 쓰게 돼요. 왜냐하면 이제 당연히 백인들이 있죠. 백인들, 백인들이거나 아니면 백인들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어렸을 때부터 크거나 아니면 이 세들이거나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같은 학교에 들어왔기 때문에 얘도 나만큼 영어를 쓰겠지라는 생각이 있어요. 특히나 백인들은 여기 캐나다 백인들은 이제 불어를 꼭, 어, 프렌치를 꼭 이제 학교에서 배우기 때문에 조금은 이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특히 백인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당연히 잘 쓰겠지라는 베이스를 깔고 오는 경우가 많아서 어, 힘든 부분이 있죠. 그래도 뭐 자기 어떤 쾌활한 성격이라 이런 걸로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어, 힘든 거는 어, 노력과 성실한 앞에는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수업 때 안 늦고요. 성실하게 <laughs> 열심히 듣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지만, 네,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거죠. 누구나 공부 열심히 하고 성실한다면 어, 충분히 끝낼 수 있는 어, 뭐 nursing 프로그램, 프로그램이었다. 일 학기를 끝나고 그런 생각이 들었네요. 어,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때 nursing home에서 어떤 할머니가 했던 얘기인 것 같은데, 개가 너 친구가 왜 많은 줄 알아? 그래서 어, 잘 모르겠는데요. 그랬더니 음, 개는 어, 말을 잘해서가 아니고 꼬리를 늘 흔드니까 그 wagging 한다 그러죠. Wagging, 어? Wag the dog 이런 말도 있는데 어쨌든 어, 꼬리를 흔드니까 친구가 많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음, 많이 느꼈죠. 아, 영어 외적인 부분이 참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캐나다는 원리 원칙대로 정말 해요. 저게 한국하고는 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정말 다르고 어, 정말 답답한 부분도 굉장히 많고, 한국도 요즘에 굉장히 원리 원칙대로 한다고 뭐 저 뉴스를 통해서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지만 어쨌든 인종을 떠나서 음, 인간적인 부분도 호소, 인간적인 호소, 인간적인 부분이 많이 통해요. 음, 자기가 어떤 진짜 정말 어쩔 수 없는 환경이 있다, 정말 힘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얘기를 하면 그런 부분을 감안해 주기도 하고 이해해 주기도 하고 또 도와주려고 노력을 해요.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어, 좀 이런 힘든 거 때문에 숙제를 좀 못해, 못하게 됐어요. 그럴 때는 또 얘기하면은 그 강사가 교수님, 교, 교수는 아니었고 강사들 인스트럭터인데 인스트럭터들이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요. 얘가 이런 이런 사정 때문에 좀 힘든 게 있어. 그래서 내가 엑스트라 숙제를 냈고 이걸 하면은 똑같이 평가를 해도 되겠냐? 그 애들한테 물어보면 애들이 사람들이 대부분 또 그러려니 하죠. 또, 또 반대를, 반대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여기도 그런 부분들은 다 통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적어놨네요. 성경의 말씀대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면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요 라는 말이 말씀이 있죠. 그런 것처럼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자기가 하려면 백인들한테도 어, 정을 느낀 적이 있구나 라는 부분이 써놨네요. 음, 정말 사실은 백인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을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어, 약간 부정적인 부분이 많이 있는데, 하지만 이들도 인간인 건 어쩔 수 없고 어, 인간적인 정도 있는 사람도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힘들 때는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도와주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든 뭐 상담사든 같은 학생이든 뭐 누구라도 붙잡고 얘기를 하고, 얘기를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죠. 그러면 또 의외의 곳에서 또 도움이 오기도 하고요. 그런 도움을 사실상 정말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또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쓰면서 일 학기를 마쳤네요. 네, 저 <laughs> 드디어 비디오도 일 학기가 마쳤는데 여기서 끝나면 너무 짧으니까 바로 또 이 학기 어, 첫 번째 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막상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일 학기 때도 그랬지만 막상 이 학기가 시작되니 정말 시간이 없군요. 이번에 아니면 글을 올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막 글을 씁니다. 이 학기 때는 어, 보호밸리 프랭클린 캠퍼스로 옮겨졌습니다. 자, 다, 보호밸리, 캘거리 보호밸리 캠퍼스는 다운타운 아주 교통 좋은 데 위치해 있어요. 근데 프랭클린 캠퍼스는 Ctrain을 타고 어, 북동 방향으로 내정거장을 가면은 캠퍼스에서 이제 어, 로키 산맥하고 시내가 보이는 아주 멋진 곳이에요. 사진이 중간에 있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학기 때는 이제 주로 배우는, 주로 배우는 과목이 이제 pharmacology하고 pathophysiology가 있어요. 음, pharmacology는 쉽게 말해서 약을, 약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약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고, 뭐, pathophysiology는 이제 병이 어떤, 어떻게 시작이 되고, 어떤 예후가 있고, 어떤 뭐 병에 전체적으로 관련돼서 배우는 시간이에요. 여기 뭐, 링크는 작동돼, 옛날 링크라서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어, 병리학과 약리학을 주로 배우게 됐고요. 일 학기 때에 비해서는 실습도 거의 없고 아주 널널한 시간표가 나왔어요. 당시에는 이제 월, 수요일은 쉬고 월화 목금도 아주 금방 끝나는 시험이네요. 근데 시, 수업을 시작하자마자 과락이 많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 왜, 왜 이렇게 널널하고 쉬운데 과락이 많이 나올까? 이해가 안 간다 생각을 했죠. 근데 이 두 과목은 뭐 모든 과목이 중요하지만 뭐 엘피엔이 됐을 때 정말 많이 늘 아침, 점심, 저녁으로 뭐 약을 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약에 대해서는 벗어날 수가 없고 pathophysiology는 우리 직접적으로 다루진 않지만 의사들과 대화하고 뭐 케이스 매니저들 그리고 매니저들이랑 대화할 때 어, 이런 사람이 이런 이런 병이 있으니까 이런 약이 바뀌었어. 뭐 dose가 바뀌었어. 약을 체인지했어. 뭐가 어떻게 됐어. 이런 얘기를 할 때 기본적인 지식으로 많이 필요해요. 정말 가장 중요한 뭐 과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는 있겠네요. 그리고 책들이 굉장히 두꺼운데요. 기본적으로 대학교에서 쓰는 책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두꺼워요. 그리고 수업 한 과목 나갈 때 대개 막 두세 과씩 나요. 챕터, two, three chapter 나가는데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제가 이제 주변에 제 주변에 알엔 공부했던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뭐 알엔 그 university죠, RN 같은 경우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어떤 리뷰 해주거나 이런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막 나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칼리지 같은 경우는 이제 handout이라고 요약본이 나와요. 요약본이 나와서 사실 그것만 잘 공부해도 문제는 없어요. 시험 통과는 문제는 없는데 사실상 길게 봤을 때 책 다 읽어보시고 공부를 하는 게 어, 나중에 LPN 됐을 때도 어, 도움이 되고 그런 많은 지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좋은 간호사, 좋은 준간호사죠. 간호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꼭 읽으시면 좋겠고요. 저도 뭐 책 읽으러 노력 많이 했는데 당시에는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잠깐 쉬는 시간에 사진을 찍었는데요. 뭐, 이 친구들 뭐 하고 있나 모르겠네요. 지금 한참 연락하던 친구도 있었는데 그도 연락이 또 끊기긴 했고, 어쨌든 이렇게 뭐 그냥 pathophysiology에 대해서 정말 뭐 두세 시간씩 쭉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어, 수업도 굉장히 빠르고 양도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은 뭐 늘 하는 말씀인데 수업 시간은 거의 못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알아듣기 힘들고 나중에 이제 복습을 할 때 아, 이런 것도 야, 이 얘기했구나, 이 얘기를 이렇게 했구나. 일단은 단어들 자체가 음, 약리학 같은 경우는 그냥 외계어, 외계어. 영어 중에서도 일단 라틴어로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요. 도대체 발음은 또 문제뿐만 아니라 단어 너무 길고 또 어렵고 발음도 모르겠어요. 사전에도 안 나오는 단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중간에 다른 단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백인들도 발음할 줄 몰라서 서로 물어봐요. 이거 발음 어떻게 하는 거니? 내가 물어보죠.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나도 모르겠어. <laughs> 애들이, 백인 애들도 몰라서 사전 찾고 막 그러는데 요즘에는 구글하고 유튜브에 발음까지 잘 나와 있어가지고 쉽더라고요. 나중에 뭐 볼 기회가 뭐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리학에는 수학 시험이 포함되어 있어요. 어, 사실은 우리가 우리로 따지면은 뭐 초등학교 수학, 뭐 중학교 일, 이 학년 수학인데 이게 영어로 되어 있고 약에 관련된 문제다 보니까 어, 약에 어느 정도 이해를 하다 보니까 좀 까다롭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 동양 사람들 여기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없어요. 저도 A 플러스 나오긴 했는데 막상 시험 볼 때는 시간 굉장히 짧게 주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게 쉽긴 한데 이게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텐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음, 이런 약에서 약의 어떤 용량 그리고 약을 얼마큼 주는지 뭐 시간들 이런 거 따지는 데서 사고가 실제로 사건 사고가 많이 나고 실제로 이런 사건 사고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는 경우가 어, 매년까지는 아니지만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뭐, 뭐 병원에서 근무하지는 않더라도 그런 사건 사고가 나면 신문에 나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약이 잘못돼서 죽은 경우가 많이 있어서 저도 이런 부분은 뭐 늘 걱정을 하고 뭐 주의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요 제가 이제 요거 좀 교실 몰래 찍었네요. 학생 우리 친구들 몰래 친구들 <laughs> 어쨌든 몰래 찍었는데 첫 번째 줄에는 아주 공부 잘하는 아, 유학생들, 동양 사람들이 다 앉아요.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 그 두 번째 줄에는 다 백인들만 앉아요. 백인들 아니지만 어떤 영어를 원어민으로 쓰는 사람들만 주르륵 앉아서 공부를 해요. 저는 늘 세 번째 자리였어요. 세 번째는 어, 이제 뒤죽박죽 섞여 있고 공부에 이렇게 크게 하고 싶지 않은 애들, 억지로 공부하는 애들, 조금 이제 좀 느슨하게 있고 싶은 아이들만 이렇게 우리 주르륵 앉아서 공부를 했어요. 거의 이런 원칙은 시작부터 끝까지 지켜졌던 것 같아요. 뭐 대학교 때도 그랬죠. 어쨌든 예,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고요. 학교 초라서 학기 초라서 굉장히 긴장한 마음으로 다들 왔다고 써놨네요. 그죠? 자, 사진 속에 어, 이때는 이제 마지막 캠퍼스여가지고요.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음, 뭐 pharmacology나 pathophysiology가 어떻게 뭐 단어나 이런 것들은 아마 다음 비디오에서 봐야 될 거예요. 시간이 벌써 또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끊고 다음 또 비디오를 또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